저는 요리하는 사람.
저는 여행 정해주는 사람.
이거 왜 하는 거야? 저는 18만 요리 유튜버 인군이.
아니, 여정남입니다. 장소가 좀 익숙하죠? 제가 이느궈느님 집을 방문했는데 이느궈느님이 요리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만나기 전에 제가 점심을 먹고 왔습니다. 요리를 해준다는 게 그렇게 끌리지는 않았지만 요리를 굳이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무튼 이느궈느님의 근황이 궁금하기도 하고 안부도 물을 겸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아, 그리고 컨텐츠 속에서 말을 편하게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주도에서 미팅을 가진 후 제법 친해져서 그렇거든요. 와, 이게 도대체 뭐야?
국밥이잖아, 국밥.
비주얼만 괜찮아.
갑자기 이때 생각이 든 건데 제가 만들어도 이것보다는 잘 만들겠더라고요. 이게 알고 보니까 이느궈느 채널의 시청자분들의 댓글을 참고해서 음식을 만들더라고요. 괴식이라고는 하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은 음식도 있더라고요.
보니까 토마토 김치 이거는 좀 괜찮겠다.
토마토 김치?
토마토에다가 이제 김치 같이 볶는 거.
토마토?
토마토.
<laughs> 발음 안 돼?
아니, 토마토.
촬영해봤는데 맛없어서 그냥 편집했어.
아니, 이건 맛없을 수가 없는 것 같은데?
솔직히 요즘 퓨전 요리들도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딱히 토마토랑 김치를 가지고 요리를 한다는 게 이질감이 크게 들진 않았거든요.
<laughs> 형이 해보든가.
그래서 직접 요리해봤습니다.
자, 이게 또 손맛이 있어요, 손맛이.
맞습니다. 음식은 손맛이죠. 일단 기름부터 둘러줍니다.
기름 왜 이렇게 튀어?
그러니까 물 있어가지고. 이거.
사실 제가 요리를 되게 오랜만에 해서 기름과 물이 섞이지 않는다는 사실을, 아니 그것보다도 기름과 물이 섞이면 대참사가 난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더라고요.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키친타올로 닦아주면 됩니다.
아니, 저는 요리 유튜버예요. 어디서 여행 유튜버가 와가지고 이렇게 입을 이렇게 터시는지.
야, 참. 야, 그 실전 근육과 그 달라. 관상용 근육이랑.
<laughs> 와 진짜, 우와, 와 진짜 짜증나. <laughs>
솔직히 요리 유튜버라고 요리 좀 하겠거니 했는데 자취근 10년 차인 저 여정남이 요리는 훨씬 낫더라고요. 그래서 이느궈느님 콧대 좀 꺾어주려고 합니다. 그럼 여정남이 아니라 요정남인가? 하나, 으깬 토마토와 김치를 볶아줍니다. 둘, 최적의 어치를 선보입니다. 셋, 물을 부어줍니다. 넷, 설탕을 부어줍니다. 다섯, 빨리빨리 안 하냐. 여섯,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일곱, 예쁘게 플레이팅합니다. 여덟, 뾰로롱.
아, 이거 진짜 근데 괜찮다.
생각보다 괜찮네.
응. 김치찌개 느낌 나.
아, 진짜로?
<laughs> 맛없진 않아. 괜찮아.
아, 그래?
괜찮지?
괜찮은데?
<laughs> 맛있는데?
<clears throat> 관상용 근육이랑 실전 근육은 달라.
와.
야, 대충 하듯이 무심하게 휙휙.
아, 왜 맛있지? <laughs> 아, 햇반 없나?
그러니까 밥이.
아, 이거 진짜 근데 괜찮다.
생각보다 괜찮네.
아니, 그때 진짜 그지 같았는데.
그리고 집에 방문한 김에 궁금한 게 몇 가지 있어서 물어봤습니다.
그 유튜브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?
칩새끼 채널에 한번 나왔어가지고 궁금증이 생겨서 그냥 채널을 파고 이제 편집도 조금 조금씩 배우고 한 거죠, 그냥.
우연히 처음에 출연하게 된 거예요?
맛있는 거 해줄게. 그래? 해서 출연을 하게 됐던 거죠.
아, 친구니까.
네, 그죠.
침님 잘 지내죠?
아, 분위기 왜 이렇게 숙연해져?
복싱을 또 오랫동안 하셨다고.
복싱 한 3, 4년? 뭐 복싱 하다 보니까 선수까지 했죠.
이런 건 못 막네요. 이런 거. 바로 국제.
카메라 끌게요.
아, 같이 하세요?
네, 그죠. 여기가 제 자취방입니다. 네, 근데 사람들이 뭐 좋은 집에서 사는 것 같다, 비싼 집에서 사는 것 같다, 뭐 이런 사람도 있는데 이게 자취방이에요. 여기 옆에 둘러보면은 바로 옆에 침대 있고 바로 옆에 옷 있고 그래요. 그냥 여기 뒤에 주방을 약간 좀 이쁘게 꾸며놔서 그렇지 자취하고 있습니다. 자취하고 잘 취하고.
음식 만들었던 것 중에서 그 제일 맛없었던 게 혹시 어떤 거였는지 여쭤봐도 돼요?
네. 그게 제일 맛없었죠. 케이크. 그건 좀 그런가? 술안주 컨텐츠에서 요리를 3가지 만들었어요.
네.
치즈불닭하고 오리훈제하고 돼지고기.
어제 봤는데. 네. 있지?
아, 짜그리가 제일 맛없었어요.
짜그리. 솔직히 짜그리는 맛이 없기가 힘든데.
아니, 그 뭐라 해야 되지? 제가 이게 재료를 막 뭐 이것저것 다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다시 저거 넣고 이것 잘못 넣어가지고 저거 더 넣고 막 그래가지고
지금도 요리하고 계신 거 아니죠? <laughs> 아니, 아니.
요리해드려요. <laughs>
혹시 자주 보는 유튜버가 있으세요?
아, 저 자주 보는 유튜버 롤 영상 많이 보고, 그리고 또 취요남님 팬이고, 그리고 이만올님.
아, 롤 영상 많이 보고. 이만올님.
이만올님 아세요?
네, 알죠.
저 예전부터 저 이만올님 뜨기 전부터 팬이었어요. 아, 진짜 매력있다. 목소리 진짜 좋다. 그래가지고 막 그 사람 친구들 앞에서 그 사람 성대모사 따라하고 그랬거든요. 막 <laughs> 느낌이 있어요.
보여주세요.
<clears throat> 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니.
시청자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게 많을 것 같아 이느궈느님에게 평상시 궁금하신 점 뭐든지 괜찮으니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대신 물어봐드리겠습니다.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이번 주에 또 이느궈느님이랑 요리 배틀한 영상도 업로드 되니까요. 이번 주에 또 만나요. RMX.